창현교회 친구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설 명절 보냈나요? 선생님도 부모님 댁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부터 매주 주일 이 시간에 겨울 가정성경학교를 진행하려고 해요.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45장 21절 말씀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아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여러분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해볼 거예요. 그 질문을 듣고 여러분이 아는 대로 한번 답을 생각해 보세요. 자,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조리하면 음식 속의 영양분이 파괴된다? 사람들은 보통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조리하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영양분이 파괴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오해예요. 오히려 불을 이용해 음식을 만들 때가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만드는 것보다 더 많은 영양분이 파괴된다고 해요. 두 번째 질문이에요. 모기는 사람의 피를 먹고 산다? 모기는 사람의 피를 먹고 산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모기는 사람의 피를 먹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괴롭히는 모기는 암컷 모기예요. 암컷 모기는 알을 낳기 위해 사람의 피를 먹는다고 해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던 것과는 실제는 정말 다르죠? 우리는 어떤 대상이나 사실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잘못 알고 있을 때 이것을 오해라고 말해요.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오해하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런 사소한 오해들은 누군가가 제대로 된 진실을 알려주었을 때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소한 오해가 아니라 중요한 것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된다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특별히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에 대해 오해를 하면 정말 큰 문제가 생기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어떠신 분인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 또는 시험 보기 전 기도하면 좋은 성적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친구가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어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이사야 45장 21절 말씀. 아무것도 없던 이 세상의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하늘과 땅, 해와 달과 별, 여러 식물, 물속에 사는 동물, 육지에 사는 동물, 하늘을 나는 새들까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특별하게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다른 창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모습대로 첫 번째 사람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와도 창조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살았어요. 하나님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이외에 나머지 모든 것은 마음대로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살았죠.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특별하게 주신 하나님의 모습이 망가졌어요. 또한 하나님이 창조한 아름다운 세상은 사람들로 인해 죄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세요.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세요. 하나님은 죄가 있는 사람을 반드시 심판하세요. 결국 하나님은 큰 비를 내려 죄로 가득 찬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노아의 가족과 노아가 만든 큰 뱃속에 있던 동물들 빼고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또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알아야 해요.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믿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정말 사랑하세요. 그러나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든 사람을 반드시 심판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또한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존경해야 해요. 이렇게 하는 것을 어려운 말로 경외라고 하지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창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창현교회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